손위생을 한다.
수면병에 증류수를 정해진 용량까지 채운 후 증류수 마개를 닫는다.
처방을 확인한 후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멈춰줄래?
비강캐뉼라를 연결한다.
이게 맞나?
응, 증류수 따르고.
대상자에게 연결하기 전 비강 캐뉼라를 통해 산소가 나오는지 확인한 후 유량계를 잠근다.
어, 이거 버려야 버리고.
응, 살짝 버리고.
비강캐뉼라를 통해 산소가 나오는지 확인한 후 유량계를 잠근다.
어디까지 돌아?
한 4분의 3? 아, 4분의 2. 그냥 절반 정도 괜찮아.
대상자의 비공의 폐색 여부를 확인한다.
코 안쪽 확인하겠습니다. 네, 괜찮으시네요.
캐뉼라 끝을 대상자의 양쪽 비강에 삽입하고 귀에 걸친 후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황다경입니다.
손위생을 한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등록번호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대상자에게 산소요법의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네, 환자분 지금 SpO2가 낮아져가지고 산소요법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자에게 가능하면 반좌위를 취하게 한다.
네, 환자분. 잠시만 앉아보실게요. 앉아보시고.
유량계와 습윤병을 연결한 후 월 O2에 산소 유량계를 꽂는다. 습윤병에 있는 산소장치 출구와 비경 캐뉼라를 연결한다.
어떻게 연결하죠?
아니면 옆에서
응,
이거 어디까지 채워야 돼요, 근데? 그냥 너 그냥 max까지 채웠는데?
대상자에게 연결하기 전 비강 캐뉼라를 통해 산소가 나오는지 확인한 후 유량계를 잠근다.
맞으시네요. 환자분 등록번호 한번 볼게요. 네, 맞으시네요. 포화도 측정치가 조금 떨어져서 저희 주입 조금 도와드릴게요.
네, 잘 나옵니다.
대상자의 비공의 폐색 여부를 확인한다.
네, 환자분. 네, 표현해 보실게요.
좋아서 침상을 올려드릴게요.
숨 잘 쉬시나요?
네, 숨 잘 이제 막 뭐 불편하신 데는 없으신가요?
네.
캐뉼라 끝부분을 대상자의 양쪽 비강에 삽입하고 귀 뒤에 걸친 후 턱 밑에 길이를 조절한다.
안녕하세요. 담당 선생님 최혜진입니다.
손위생을 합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대상자의 이름을 자강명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환자 팔찌 환자 리스트를 대조하여 대상자의 등록번호를 확인합니다.
네, 환자분 저희 등록번호 좀 확인할게요. 환자 팔찌 보여주세요. 네, 확인됐습니다.
대상자에게
유량계를 열어 처방된 산소 흡입량을 눈높이에서 조절한다.
지금 아까 피 검사를 했는데 산소가 좀 떨어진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네, 그 산소 줄로 산소를 좀 공급하겠습니다.
대상자에게 가능한 반좌위를 취하도록 합니다.
네, 저희 잠시 환자분 괜찮은데 이 자세 괜찮으세요? 그러면 이 자세로
삽입하고 귀 뒤에 걸친 후 턱 밑에서 길이를 조절합니다.
대상자에게 가능하면 입을 다물고 코를 통해 호흡하도록 설명한다.
네, 환자분 입으로 되도록이면 숨 쉬지 마시고 코로 숨 쉬도록 하시고요. 네.
대상자를 편안하게 해준 후 산소 사용에 따른 화재 위험성과 피부 손상 등을 설명한다.
네, 그리고 환자분 되도록이면 전기장판이나 뭐 그런 거 이제 사용해 주지 말아주시고요.
유량계를 열어
네, 편하게 있어주세요.
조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손위생을 한다.
대상자에게 가능하면 입을 다물고 코를 통해 호흡하도록 설명합니다.
저희 이거 하실 때는 24분 다물고 계실게요.
대상